짬뽕 유튜버의 볶음짬뽕 탑삼 출발합니다. 삼 위는 서관의 식탁. 여기 사장님 재료 일도 안 아끼십니다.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볶음짬뽕 중에 가장 성실한 재료 구성의 볶음짬뽕이지 않나 싶은데요. 면발 한입 삭 해주잖아요. 고급진 해물찜을 먹는 것 같은 맛. 그도 그렇게 백합쭈꾸미 죽순 미소라 배스킨라빈스야 뭐야. 개인적으로 양은 조금 부족한 듯한데 볶음짬뽕만 즐기실 거라면 꽃배기 필수입니다. 이 위는 육아 초스피드로 나오고요. 단출한 재료 구성인데 요거 진짜 돼지가 요물입니다. 면발 한입 삭 해주잖아요. 두 눈이 번쩍. 아직까지도 전율이 흐르는데 이게 복짬이죠. 맵지 않고요. 달달구리한 떡볶이 맛인데 면발에 소스가 흡착되어 상당히 흡족스럽거든요. 왠지 요건 남성분들보다도 여성분들이 환장하실 맛. 여보야, 오늘은 마라탕 말고 볶짬 먹자. 일 위는 신간짬뽕. 삼십 분마다 예약제로 운영되어 사람보다 짬뽕이 먼저 나와있는 진풍경이 펼쳐지기도 하지만 한 번 맛본 사람은 절대 잊을 수 없는 맛. 면발 한입 싹 해주잖아요. 마치 불닭볶음면의 고급진 버전인데 볶음짬뽕을 떠나 왜 간짬뽕인지 알게 해주는 맛. 남은 소스에 공깃밥 말잖아요. 라스트팡 중화비빔밥. 여러분, 이번 주말에는 볶짬 투어 어떠신가요? <laughs>